아, 짜증나네. 한국수자원공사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았습니다. 수첩 사러 왔는데 문 닫았어요. 낙동강 종주 자전거길, 여기서 도장을 맡으면 되는데 지금 수첩이 없어요. 드디어 인터넷으로 주문한 수첩이 도착했습니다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국토종주 자전거길 여행. 좋아. 이렇게 지도도 오고 여기 뭐 여러가지 적혀 있어요. 국토종주 자전거길 종주 인증 돼가지고 이용 절차가 인증수첩 구입, 저는 구입했습니다. 구입, 스탬프 날인, 자, 순서 상관없이 스탬프 찍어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종주자 확인 및 스티커 인증서 수령. 자, 수첩을 가지고 여기 안동댐 인증센터에 다시 도착했습니다. 와, 처음 찍는 거예요. 처음 찍는 거. 안동댐 여기 있지. 안동댐 여기 찍겠습니다. 여기 안동댐이 잘 안 나와서 다시 찍었어요. 자, 첫 도장은 이렇게 게시했습니다. 와, 도장 한 개 찍으니까 뿌듯하네. 앞으로도 많이 찍어야겠죠. 이렇게 찍으면서 여러가지 재밌는 영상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